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일 정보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때보다 조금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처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많이들 구입하시는 맨카인드의 이솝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카인드에서 이솝 제품 현재 위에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25% 할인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맨카인드에서 이솝 제품은 가장 많이 직구하는 그런 브랜드이기도 하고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마 소문일지도 모르겠지만 현재 이번 세일이 마지막이 될 거라는 한국으로 배송되는 것은 추가 할인 코드가 먹히는 것은 이번이 마지막일 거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 보통 이런 소문이 맞기 때문에 이솝 제품 구입하실 분들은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입하는 방법은 이전에 올려드린 영상 참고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쉽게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영국 사이트이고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110파운드 넘지 않게 할인받으신 금액이 110파운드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은 추가 관부가세 붙지 않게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이 마지막이 될 거라서 많이들 구입하실 분들은 관세 생각하시더라도 많이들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는 직접 배송이 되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주문하시면 한국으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일반 국제우편으로 보내주기 때문에 대략 2, 3주 정도 소요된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 천천히 기다리셔서 받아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샵밥. 여성분들 사이트는 샵밥, 남성분들은 이스트데인. 할인코드가 동일하고 동일한 사이트입니다. 남성, 여성 나눠져 있는 사이트이고, 여성 제품들 같은 경우에 최대 70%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위쪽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추가 25% 할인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남성 제품 같은 경우에는 최대 60%까지 세일하고 있는 제품을 추가 25% 할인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어떤 제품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설명시켜드리는 모든 내용은, 모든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만 클릭하시면 그쪽에 링크 전부 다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셔서 들어가셔서 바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들어오신 분들 많으실 텐데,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하시면은 나중에 직구 정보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직구 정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주일 정도면은 전부 다 세일이 종료가 되기 때문에 구독해 놓으시면 나중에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서 보시면 샵밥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미국 사이트이고, 이 사이트도 아마존 계열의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제품들 굉장히 많습니다. 패션에 관련된 명품 제품은 가장 이곳에 먼저 올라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할인한 다음에 아마존으로 넘어간다든지 6PM으로 넘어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보통 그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한국으로 직배송 무료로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만 사도 한국으로 직배송 무료로 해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고, 그 다음에 DHL로 보내주기 때문에 대략 3일 정도만 받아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물건을 받아볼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 제품도 있으니까 들어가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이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는지 찾아보시면 되고, 토리버치라든지 레베카 민코프, 굉장히 여러 가지 제품도 있습니다. 스타우드 제품들도 보이고, 그래서 추가 25% 할인된다는 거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도 마찬가지로 제이크루, 빈스, 겐조, 페라가모 구두도 여러 가지들 보이고, 캘빈 클라인 속옷이라든지 페라가모 벨트라든지 투미 백팩 여러 가지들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200불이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은 따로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200불이 넘어가면은 관부가세 붙게 된다는 거 참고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할인된 금액이 200불 아래로만 내려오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랄프로렌 폴로입니다. 폴로 현재 최대 40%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만 모아서 추가 30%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위쪽에서 찾아볼 수 있고, 아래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저와 동일한 페이지로 바로 이동을 하시게 됩니다. 제가 man, woman, boy, girl, baby 이렇게 해서 카테고리별로 나눠 놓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셔서 바로 구입을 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200불이 넘지 않으면은 관부가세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배대지 이용하셔서 보내시는 방법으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랄프로렌 직구 방법은 이전에 올려드린 영상 확인하시면 쉽게 구입하실 수 있을 겁니다. 궁금하신 점은 아래쪽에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24세브르, 24세브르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설명드린 그런 사이트입니다. 프랑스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한국으로 설정을 처음에 하시면은 한화로 전부 다 가격을 보실 수 있고, 위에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지금 할인된 금액에서 15% 추가 세일돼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명품들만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라서 굉장히 이쁜 제품들, 새로운 디자인들 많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많이들 구입하시는 발렌티노 스니커즈 같은 경우도 40% 세일된 가격에서 15% 추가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든 금액이 관부가세가 전부 다 포함이 된 금액이고, 25만원이 넘게 구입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한국으로 직접 배송 무료로 해주고 있습니다. 직접 배송은 3일 정도 만에 받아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제품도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신제품, 명품 보실 분들은 차차 들어가셔서 보시면 좋을 그런 사이트입니다. 15% 세일 자주 나오는 세일이 아닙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센스닷컴입니다. 센스닷컴도 이전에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구입하시는 방법 참고하시면 위쪽 카드 클릭하셔서 구입하시는 방법 참고하시면 쉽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직접 배송되는 사이트라서 뭐 구입하시는데 크게 문제점은 없으실 것 같아요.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현재 여성 세일하는 페이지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전에 50% 세일할 때도 뭐 안내를 해드렸습니다만 50% 세일했을 때보다는 물건들이 많이 빠졌죠. 많이 빠졌긴 하지만 그래도 세일 제품들이 조금 추가가 되었고 최대 60% 세일하고 있습니다. 뭐 챔피언 슬리퍼 뭐 28불 이런 거 판매하는 것도 보이고, 에뛰드 스튜디오 제품도 보이고 여러가지 제품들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센스닷컴 같은 경우에도 여러 신제품들이 많이 모여있는 사이트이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할인코드 따로 없고 이런 식으로 세일을 하고 그냥 종료를 해버립니다. 60%, 70% 정도 세일이 나오면 거의 종료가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최고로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금액에 구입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관세 포함되어 있고 부가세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들어가서 보시면 골든구스 제품들도 여러 가지들 보이니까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가셔서 보시고, 이 왼쪽 옆에 쪽 부분, 왼쪽 옆에 쪽, 왼쪽 옆에 쪽 부분 보시면은 여기 브랜드들이 전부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해서 본인이 원하시는 브랜드 클릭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골든구스 클릭하면은 골든구스 제품들 여러 가지 보실 수 있죠. 여기는 할인을 하더라도 이렇게 많은 디자인이, 많은 사이즈들이 항상 있다는 거 들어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일하는 제품 몇 가지 찾아보기는 했는데 많이들 문의하셨던 발렌시아가 스피드러너인데 사이즈만 맞으면 정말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756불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35, 39, 40, 41 뭐 이 정도밖에 남진 않았는데 그래서 저렴하게, 요 색상은 저렴하게 할인이 잘 안 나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전에 문의하셔서 하신 분들도 있고 하셔서 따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현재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756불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남성 제품들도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링크 아래쪽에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발렌시아가 제품이라든지 나이키 제품들도 보이고 여러가지 제품들, 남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남성 제품들도 여기서 옆에 쪽에서 클릭하셔가지고 보시면 쉽게 디자인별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산드로입니다. 산드로 현재 최대 50% 세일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바로 세일하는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산드로도 많이 찾는 브랜드이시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둘러보시면 되고, 직접 배송되지 않고 배대지 이용하셔서 보내시는 형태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보덴입니다. 보덴 아이들 의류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 곳입니다. 요즘 폴로, 갭 뭐 이런 것도 다 제쳐놓고 가장 많이 구입하는 곳이 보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좀 약간 유니크한 디자인, 그 다음에 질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이들 옷 하면은 가장 먼저 직구로 요즘에 생각하는 곳은 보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쪽 할인 코드 넣고 구입하시면은 30%, 추가 30% 세일입니다. 추가 30%가 맥시멈 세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아이들 제품 구입하실 분들은 서둘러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저 동일한 페이지 보실 수 있는데 걸, 보이 이렇게 클릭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보덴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US 달러로 150불이 넘으면 관부가세가 붙는다는 점 참고하셔서 구입을 하셔야지 되고, 이 사이트는 영국 사이트이지만 한국 주소 넣으시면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일반 우편으로 보내주긴 하지만 한국으로 직접 무료 배송 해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젊은 분들이 많이들 구입하시는 핸드백 케이트스페이드 제품입니다. 중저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현재 최대 75% 세일을 하고 있고 150불 이상 구입하시는 분들은 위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추가 10% 할인이 됩니다. 가격 자체가 이미 230불짜리 이런 제품들을 59불 이렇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백들도 전부 다 100불이 넘지 않는 금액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중저가 브랜드의 깔끔한 디자인 핸드백 찾으시는 분들은 이 사이트 들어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 직접 배송되지 않고 배대지로 보내셔서 받아보시는 형태로 구입을 하셔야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베이 사이트입니다. 이베이에서 현재 애플 제품 최대 40% 세일하는 제품들만 모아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홈팟 215불에 판매하고 있고 애플 에어팟이 드디어 관부가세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199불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소개시켜드린 그런 제품들과는 다르게 2세대, 완벽한 2세대 제품으로 무선 충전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직접 배송도 해주고 있기는 한데 직접 배송 비용이 비싸니까 배대지로 보내서 받아보시는 형태로 구입하시면 훨씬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워낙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배대지 비용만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맥북 에어 제품도 보이고, 아이패드 6세대 최신 버전이죠. 최신 버전도 보이고, 애플워치 시리즈 2 제품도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금방 소진됩니다. 들어가셔서 구입하실 분들은 빠르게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테크노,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들은 테크 제품입니다. 테크 제품이고 지금 보시는 이미 할인을 다 많이들 하고 있는데 이 가격에서 추가 15% 세일돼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할인코드 따로 없고 장바구니에 담으면 자동으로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마샬 액톤 스피커 많이들 구입하신 마샬 액톤 스피커들도 있고 여러가지 스피커 종류, 헤드폰, 이어폰 등등 판매하고 있습니다. 스피커, 이어폰 이런 데 관심 많으신 분은 한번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여러가지 제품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용 스피커도 많이 판매하고 있네요. 오늘 해외 직구 핫딜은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즐거운 저녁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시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도 꼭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